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호호호, 너는 내게 모욕감을 줬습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 일정이 드디어 잡혔다고 합니다. 원래 3일 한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틀로 했네요. 이런 데서도 또 일정도 하나 또 이렇게 못 늘리고 하여간 야당은 답답한데 일단 24일부터 25일 양일간 이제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그 청문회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음,
야당에서는 일단 이른바 김민석 10대 의혹이라 명명된 사안에 대해서 꼼꼼히 검증하겠다고 했는데 뭐 그 10대 의혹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려도 이미 잘 알 거예요. 뭐 수입을 초과한 지출, 소득 없는 자산 형성, 과도한 기부, 의정활동 자녀 시 의정활동을 자녀 입시에 활용한 의혹, 자녀 학비 출처 불명 엄청나게 많은데 대부분 이제 돈하고 좀 연관이 많다는 게 김민석 우리 후보자의 가장 큰 그 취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김민석 총리 같은 경우에는 해명이나 사퇴보다는 정면 돌파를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박선원 의원이죠. 뭐 이분도 국정원장까지도 하셨던, 국정원에 또 뭐 계셨던 분인데 어제 김민석 후보의 불법적인 자산 형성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던 주진우 의원에 대해서 70억을 가진 사람이 2억을 가진 사람을 비난한다며 다시 이런 거를 빈부 프레임으로 전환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전용기 의원 같은 경우는 이분 좀 나이 젊지 않나요? 전용기 의원은?
젊어요.
맞아요, 맞아요.
젊은 자신.
그런데 갑자기 오늘 또 시답지 않은 의혹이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나서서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어떤 커버를 쳐주는 모습들이 많이 관찰이 되고요. 후보자 본인도 김어준 뉴스공장, 아, 여기 또 나왔습니다, 드디어.
네, 예.
<laughs> 그 엄청난 구독자 수와 좌파 진영 전체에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뉴스공장에 나와서 모든 것이 다 정치 검찰의 음해라는 식으로 말을 돌리고 있는데, 여기서 정치 검찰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또 박상수 변호사님이 <laughs> 또 화제를 좀 일으켰죠. 이 당시가 이제 김민석 지금 총리 후보자가 이렇게 원외 이렇게 밀려나게 된 때가 노무현 대통령 시기잖아요.
음,
그거 관련돼서 이제 한국경제에서 기사가 좀 나왔는데
네, 맞아요. 예, 이게 그 제가 어제 그 TV조선 방송에 나가가지고 처음 얘기를 하고 페북에 글을 남겼는데 이거를 아무도 안 짚더라고요.
이슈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정치검찰에 의한 표적 수사였다. 정치검찰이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시점이 언제냐면요. 2002년부터 2004년. 그러니까 2002년 서울시장 선거 이후로 이제 수사를 받기 시작해서 2004년, 5년에, 4년에 이제 그 판결이 확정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수사를 받은 게 2002년부터 빨리 잡아도 2002년부터 2004년까지 이제 수사를 받은 건데 그 시기에 이제 대통령이 누구냐?
네.
2003년부터 이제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네.
네, 노무현 대통령 때 수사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법무부 장관이 누구냐?
음,
강금실.
강금실 법무부 장관.
저 사진 위쪽에 나오신 저분이죠, 이재명.
예. 그래서 <laughs> 이제 이게 그래서 어떠냐면 바로 이 강금실 법무부 장관이 내 휘하에 있는 정치검찰이 장래의 총리 후보자가 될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표적 사정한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지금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 같이 캠프에 있었어요.
네.
더불어민주당 요번에 이재명 캠프에 있었는데 강금실 법무부 장관 전 법무부 장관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왜 그랬어요?
<laughs> 저한테 왜 그랬어요?
왜? 저한테 왜 그랬어요? 저한테 왜 표적 사정을 하셨어요?
음.
왜 정치검찰 못 막아주셨어요?
음.
이렇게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한테 물어보면 된다.
음.
그래서 제가 만약에 청문회에 이번에 국회의원 배지 달고 들어가 있었으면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을 증인 신청했을 겁니다.
아, 그 당시
음.
그래서 묻는 거죠. 정치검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니 지금 총리 후보자는
오.
<laughs>
정치 검찰이 자기를 음해했다고 하는데 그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는데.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정치검찰의 음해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둘이 대질하세요. 해가지고 대질로 전 국민 생중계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또 이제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나 그다음에 그 앞에 조금 더 일찍 해서 김대중 대통령까지 하여튼 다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예요. <laughs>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강금실 전 장관에게 빨리 물어보면 우리 당에서도 강금실 전 장관을 빨리 증인 신청해서
네.
음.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이 억울함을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너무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저기 보면은 그 김민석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저 이슈가 쥐약일 겁니다. 왜냐하면 김민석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적장자 소리를 들으면서 386 세대의 대표 주자로 최초로 그 뭐 30대 초반에 국회의원도 하면서 잘 나갔죠. 그리고 서울시장에 나왔을 때도 30대였습니다. 뭐 여기 박상수 변호사님 지금 47살인데 이때 유시민 전 장관은 47살 때 보건복지부 장관도 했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하여간 저 좌파 쪽 사람들은 굉장히 누릴 거는 또 다 누렸는데 김민석 저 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제 정몽준 캠프로 가면서 사실상 저쪽 세력하고는 척을 지게 되고 배신자 소리를 많이 듣게 됐죠. 근데 지금 와서 다시 복귀를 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이재명 정부에 합류를 하게 됐는데 저 시절 얘기를 꺼내는 걸 굉장히 꺼려하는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발언도 되게 신중하게 하는 것 같고, 왜냐하면 바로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에 있었던 일들이니까 그 얘기를 꺼내게 되면은 자신의 그런 잘못된 과오나 뭐 또 이런 거 부분들이 자꾸만 부각이 돼서 굉장히 몸을 사리면서도 또 이제 뭐 정치 검찰이라는 또 프레임으로 또 넘어가려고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좀 고리를 잡으려고 하면 금방 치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요, 맞아요. 네, 네. 이거는 진짜 우리 당에서 조금만 실력이 있으면요. 제가 어제 처음으로 이거를 저기 TV조선 가서 짚으니까 거기 진행자들도 다 당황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이게 우리 당에서 조금만 실력이 있으면 이거는 이제부터 너희들끼리 싸워라를 하게 시킬 수가 있어요.
음,
<laughs> 이제부터 어? <laughs> 이제 서로 싸우면 돼. 내 김민석 장관 저기 총리 후보자는 강금실 전 장관한테 왜 나를 표적 사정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제 강금실 전 장관은 그러게 왜 노무현 대통령을 냅두고 정몽준한테 갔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제 이 싸움은 우리가 손을 댈 필요도 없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 어? 진짜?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노무현 대통령을 버리고 정몽준한테 갔던 게 맞아? 이러면서 이제 찾아보기 시작을 하면 거기에서 이제 또 그 당에서 갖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의 위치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거기를 또 이제 건드려지기 때문에 진짜 거기를 딱 건드려 버리면 그냥 우리가 저기 할 게 없이 그 안에서 김민석 총리 후보자 내려와라가 그 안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 안에서.
그런데 아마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자기가 통제가 안 됐다, 정치 검찰의 힘이 너무 세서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국정 무능이라고 하는 또
음. 아니요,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약점이.
어떤 겁니까?
당시에 민정수석이 문재인 전 대통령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은 강금실이고 민정수석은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이야.
<laughs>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안 지적을 안 하시길래 왜 안 하시 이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또 하면 돼. 나 그거를 내가 몰랐네.
증인 나와야겠네.
그러니까 2003년부터 2004년까지 노무현 정부의 민정수석이 문재인 전 민정수석 전 비서실장 전 대통령입니다.
아, 증인 나오자.
그러니까 강금실 장관이야 이제 뭐 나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뭐 수사지휘권이나 뭐 이런 거에 관여를 뭐 안 했다, 할 수 없었다, 검찰이 너무 셌다, 기수가 낮아서 안 됐다, 뭐 이런 핑계를 댈 수 있는데 문재인 민정수석은 <laughs>
그러니까
할 말이 없죠.
보고를 했을 거예요.
보고했겠지. 민정수석에 보고를 했겠지. 그게 왜냐면 우병우 민정수석 전에 민정수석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병우 민정수석 때까지만 해도 민정수석의 힘이 얼마나 셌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민정수석을 증인 신청해야겠네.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렸죠.
아, 문재인 대통령을 불러야 돼요.
아, 이 표적사정, 이 검찰의 표적사정 가만 두고 보면 안 됩니다.
음,
정치검찰 표적사정, 문재인 민정수석, 강금실 법무부 장관 불러서 제대로 물어야 돼.
음.
제대로.
네.
우리가 우리가 진짜 제대로 물어야 돼.
박선원 의원 뭐 하냐? 예. 증인 신청해라. 예.
어쨌든 네.
싸워라.
그런 식으로
<laughs> 싸워라.
<laughs> 잘한다.
제발. 잘한다. 잘한다.
저희들이 또 이렇게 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마지막에는 우리 김준호 대변인님 문재인 민정수석을 저희들도 생각 못했네요.
<laughs> 야, 문재인 민정수석은 나 생각 못했어요. 야.
근데 맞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민정수석이었네요.
역시 그러니까 우리 당 의원들 뭐 하고 있나 싶어요.
네.
이런 거를 포인트로 잡아가지고 역으로 딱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 제가 저기 김건희 여사 국모론 이런 거 펴트릴 시간에 이런 거 좀 연구 좀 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좀 더 어쨌든 응원은 하지만 <laughs>